해도 네, 멸치몰을 굉장히 좀 유명하다고 해갖고 멸치몰이 뭔지 사장님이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겁니까? 예. 아, 멸치몰은 남해안 한려수어 멸치를 전문으로 하는 예, 도소매 업체거든요.
아, 네네.
예, 국내 유통, 어, 식자재 유통, 예, 납품이나 아니면 거래처 사장님들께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경매를 통해 가지고 어, 도매가로 매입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아,
자, 보면 예, 멸치 권현망 수협 중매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질 좋은, 품질 좋고 값싼 멸치, 남해 멸치들을 경매를 통해서 이제 좋은 가격에 다양한 멸치들을 갖다가 소개시켜드리고 연결해드리고 어, 도소매를 할 수 있, 하실 수 있게 도와주고 있는 겁니다.
네, 네네. 아, 아. 그 멸치몰이랑 사이트로 들어가서 따로 멸치몰 사이트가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럼 그 전국에서 다 이렇게 살 수가 있는 거네요.
예, 예. 저, 지금 저희가, 예, 예.
멸치몰을 멸- 멸치몰 접속해서.
그, 그 중에 택배 중에서도 뭐 물류 대란이라든지 배송 지연 이런 게 없는 우체국 택배하고 지정 계약을 맺어가지고 웬만하면 익일날 도착하는 걸로 하는 식으로 저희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음. 네네. 아, 네.
전국으로 다 배송은 되고 국제 우편도 가능, 국제 택배도 가능합니다.
네. 그럼 그 한번 보니까 선금을 먼저 주고 그 얼마 얼마다 하고 금액을 보내면 그 그 확인해서 바로 이렇게.
예. 예, 예.
네.
쇼핑몰 보면 결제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피지라는 결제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카드나 계좌이체나 뭐 현금 입금, 뭐 다양한 방법 또는 이제 제로페이, 뭐 온누리 상품권, 각종 상품권은 다 받아요, 저희가.
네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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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온누리 상품권도.
예, 백화점 상품권도 받고,
근데 온누리 상품권 하면 와서 비주 방문해야 되는데, 아, 그럼 올 그건 아니 모바일로 된 거.
그, 아, 모바일, 모바일도 아마 할 수 있을 겁니다. 저희 바코드가 있으면 손님께 저희가 저희 여기 제로페이나 이렇게 바코드를 드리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업체.
네.
그러면 저걸 보고 결제를 해주시면 입금이 되는 거죠.
아, 그럼 여기 있는 제품들 다 이제 멸치몰에 다 올라가 있는 그런 것.
예, 예. 다 되어 있고 지금 구성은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어쨌든 전국 최저 가격으로 살 수 있다는 거네, 그죠? 여기.
최저라고는 장담을 못, 못 하는데 제, 예, 가성비, 가성비가 가장 좋고 품질은 제일 좋은 거, 믿을 만한 거, 그렇게 해야 계속 거래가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최대 노력은 하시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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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싸다고 해서 막상 받아보면 실제 뭐 이렇게 상세 페이지나 이미지 보고 구입한 거랑 해가지고 실패할 경우가 많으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최저라고는 말 못하지만 최고의 제품을 제공해드리는 예, 그 장점이 있어요.
네. 네네. 네. 최고의 제품인 거네.
그리고 제품에 비해서 단가도 상당히 가성비가 있기 때문에 모든 받으신 분들이 만족을 하시고, 저희가 목표가 예를 들어서 뭐 직접 구매를 하시지만은 만약에 선물을 받으시는 분들이 그 받으신 분들이 다시 또 재구매를 해주시거든요.
네네. 네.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선물해 주신 분이 재구매하는 게 아니라 받으신 분이 좋다고 연락을 주시는데, 왜 그렇게 하냐면 저희가 배송이나 택배 박스에는 저희가 싹 다 이렇게 제 이제 연락처하고 누가 팔고 있는지를 갖다가 저희가 어필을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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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보통 주먹구구식으로 장사하는 사람들은 팔고 나서 돌아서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런 박스에도 상호나 주소가 있듯이 예, 보면 하나하나에 다 연락처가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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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네네.
이런 데도 보면 예, 누, 누가 팔고 어떻게 연락처 직접적으로, 그리고 혹시나 이제 고객 문의나 클레임 같은 거 있을 때도 바로바로 응대를 할 수 있게끔 제가 핸드폰으로 직접 받고 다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연락, 네네. 네. 네. 아, 그럼 뭐 불만사항이나 이렇게 해서 환송받은 건 없- 없으셨네요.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아, 고객들이 다, 네.
혹시나 이제 잘못 자기들이 관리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멸치 같은 경우에는 자연식품이기 때문에 방부제가 없는 공산품이거든요.
네네. 네.
그리고 냉동 보관이 기본인데, 어떤 고객님들은 모르고 냉동, 그 자동차 트렁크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네네네.
그런 데 넣어놓으면 햇빛 아래서 트렁크 안에 한 팔십 도 뭐 그 정도 되거든요.
네. 네네네.
그걸 갖다가 한 일주일 넘으면 막 부패되지 않습니까?
네네네.
근데 그런 것도 예전에 제가 그냥 깔끔하게 그냥 맡겨 내줬습니다. 그냥.
아,
괜히 이제 분명히 <laughs> 소비자 과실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그냥 다음을 좌우를 보고 그렇게 해드리고, 하여튼 유도리 있게 최선을 다해서, 왜냐하면 저는 목표가 한번 맺은 인연은 한 오십 년 정도 목표를 잡기 때문에 이대가 이제 멸치몰을 이용할 수 있게끔 그런 목표를 하기 때문에 물건은 항상 신경을 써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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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네.
그래서 아까 앞서 말했듯이 최저가는 아니더라도 정말 좋은 품질은 제가 자신을, 자신 있게 보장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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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